뱃속에 태아가 아니라 괴물 에일리언인가 봅니다 내가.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무결입니다. 오늘은요 에일리언 커버넌트 아시나요? 5월 9일날 개봉하는 에일리언의 신작 영화인데요. 그 영화를 VR로 먼저 살짝 맛보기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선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뭐 긴 말 필요 없겠죠? 바로 가보시죠. 그거! 자, 시작됐습니다. 에일리언 커버넌트의 VR 맛보기 영상입니다. 360도 어디냐? 뭐야, 우주예요? 우주야? 뭐야? 뭐야? 움직여! 어! 우와! 나 지금 뱃속에 태아가 아니라 괴물 에일리언인가 봅니다. 내가 손가락이 3개예요. 뭐야 저거? 저기서 막 누가 소리 질러. 왜 저래? 저기서 막 문드르고 있어요 여자가. 왜 그래요? 내가 도와줄게요. 얼른 여기서 태어나가지고 여기서 도와드리겠습니다. 으아! 내가 더 무서워. 근데 내 자신이 무섭다. 난 내가 무섭다. Open the door. 문 열어달래요. 내가 문 열어줄게. 기다려봐요. 와, 손가락 진화! 오예, 손가락 많아진다. 나 점점 사람이 되고 있어요. 아줌마 기다려보세요. 저거 봐봐. 문 열려고 난리가 났다 저거. 막 투시도 되네요 얘가. 문 뜯어버려. 그래, 나가자 여기서. 나가자! 나가자! 우와, 나왔다! 우와, 나왔어! 우와, 뭐야 이거? 우와, 뭐야 이거? 사람, 남자 등이었어. 아줌마 안녕. 내가 구해줄게. 내가 지금 에일리언인 거죠? 등에 뭐 있어? 아줌마 겁먹지 마세요. 제가 구해줄게. 문 열어줄게요. 아줌마, 아줌마, 아줌마. 말은 안 통하지만. 와, 이거 뭐야 위에 거. 와, 아줌마! 와, 아줌마! 이렇게 아줌마를 편하게 저세상으로 보내줬습니다. 도와줬죠? <laughs> 아, 사람 뱃속인 줄 알았는데 등이었어요. 그것도 남자 등. 기분 나빠. 와, 이 실제 영화랑도 연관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확실히 미리 보기, 맛보기가 된 것 같습니다. 5월 6일인가요? 개봉되는 영화도 저는 볼지 안 볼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들도 보실 분들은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으로 에일리언 커버넌트 VR 맛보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아우, 느낌 이상하네요. 역시 왜 등에서 태어나는 거야? 그리고 내가 왜 아줌마를 죽여야 되는 거야? 에일리언은 새끼도 강하네요. 오늘의 영상 이렇게 짤막하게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봐요. 안녕! 안녕!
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, 무결의 추천 영상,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.